히브리서 6장 9절부터 12절입니다. 히브리서 6장 9절부터 12절, 신약성경 358쪽 말씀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심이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라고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떨 때 야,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언제인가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이보다 좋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이것은 내 감정의 기복이나 내 환경의 변화나 그 다음에 또 다른 사건들을 통해서 주어지는 그런 좋음보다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 동일한 좋음을 간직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좋음이 우리 가운데 확신이 되도록 하기 위한 그 한 가지의 선물이 있다면 그것을 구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해왔던 이 구원을 우리는 안식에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했었고요. 안식에 들어가기 위하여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야 된다라고 했었고, 이것을 약속으로 붙잡고 있을 때 이 좋음이 삶 가운데 누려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좋음이 구원에 속한 이것, 즉 구원받은 이 좋음이 우리에게 확신이 된다는 것은 내가 얼마만큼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좋음이, 즉 구원에 속한 것이 확신되도록 하기 위해서 첫 번째 하나님의 입장, 두 번째 우리의 입장인데요. 10절에서는 하나님의 입장을, 11절 이후에는 우리의 입장을 이야기해 놓고 있습니다. 이 좋음, 이 구원이 확신되는 일, 이것은 첫째 하나님이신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하나님 때문에 이 좋음이 있게 되었고 구원에 속한 이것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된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데, 어떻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느냐? 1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불의하지 않기 때문에 구원이 우리에게 속했고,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기 때문에 구원에 속한 그것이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기 때문에 구원에 속한 그것이 있다는 것을 확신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불의하다라는 것을 믿을 수 없는 거죠. 예. 상대가 불의하면 확신할 수가 없고요. 상대가 불의하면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가 불의하면 좋다라고 느껴지는 것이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가 불의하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상대가 불의하면 바랄 것도 없고, 상대가 불의하면 본받을 것도 없고, 상대가 불의하면 기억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불의하지 않기 때문에, 즉 하나님께서 불의하지 않기 때문에 좋은 것, 즉 구원에 속한 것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불의하지 않음을 또 어떻게 표현했냐면 10절 하반절에는 잊어버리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분이 불의하지 않기 때문에 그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많은 일들을 우리가 잊지 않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조차도 잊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으시고 동시에 그분은 우리가 행하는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행하는 일들에 대해서도 잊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 행한 일을 하나님은 어떻게 보셨냐면 그걸 바로 성도를 섬기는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성도를 섬긴다는 것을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이 좋은 구원이 있도록, 즉 안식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행위. 예, 또 다른 하나는 그냥 순수한 말 그대로 봉사하고 섬기고 선행을 베푸는 일. 이 두 가지가 다 하나님께서 잊지 않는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느냐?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다는 사실을 믿는 것과 그리고 그의 이름을 위하여 사랑으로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사랑들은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즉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를 섬기는 거고, 또 그 사람에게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열어주는 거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의 삶 가운데 전달되도록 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불의하신 분이라면 굳이 사람들에게 속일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은 변덕쟁이다. 예, 그러면 어떻게 사람들에게 속여야겠습니까? 예, 하나님 정말 좋은 분이야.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어. 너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어. 안 준 게 없어. 그런데 그분은 변덕쟁이다. 예, 이러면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분이 불의하지 않다라는 사실 때문에 우리가 그의 이름을 위해서 행동하고 그의 이름으로 사랑을 드러내고 성도를 섬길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불의하시다면 섬길 수 없습니다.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쇠가 빠지게 누군가를 착한 일을 행하는 이유는 뭔가 그래도 기대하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박수로도 받고요. 예? 그래도 뭐 또 수고했다고 보상도 받고 이런 게 있으면 좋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불의하다면 이렇게 해줄 리가 없습니다. 누가복음에서 불의한 재판장을 만난 한 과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불의하다는 것이 얼마나 믿을 수 없는지, 불의하기 때문에 그 사람 앞에 나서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기 때문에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성도를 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 성도는 한정되어 있는 어떤 누군가를 포함할 뿐만 아니라 성도는 확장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성도를 섬기는 일도 확장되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리더와 또는 어떤 신들은 불의하기 때문입니다. 변치 않으시고 신실하시고 사랑으로 자신의 뜻을 드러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저 안식에 들어오도록 약속을 주신 그 하나님을 소개하는 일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에요. 이 소개하는 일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일들을 하나님은 잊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잊지 않는 게 있단 말이죠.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는 하나님 뭘 했습니까? 기억하지 않는다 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꼭 기억하시는 게 있다면 바로 성도를 섬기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성도를 섬길 수 있는 그 첫 출발점이 뭐냐? 바로 이 좋은 구원이 우리에게 있도록 확신하고 이 좋은 구원이 누군가에 있도록 또 누군가가 성도 되도록 하기 위하여 섬겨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일을 하나님은 잊지 않는다라고 해요. 그냥 우리가 잊지 않는다. 예. 대부분 우리가 잊지 않는다 할 때는 어떤 표현을 언제 쓰죠? 네, 꼭 기억할 거야. 예, 이럴 때 쓰죠. 아주 부드럽게 네가 나에게 착한 일 한 걸 내가 꼭 잊지 않을게. 이럴 때 쓰기보다는 그 사람이 내게 뭔가 좀 억한 일을 했거나 나에게 좀 위해를 끼쳤거나 내 감정을 상했거나 두고 볼 거야 라고 할 때에 잊지 않겠다라는 말을 쓰지. 근데 하나님은 정반대에 우리와 전혀 다른 표현을 쓰신단 말이죠. 원수는 기억하고 착한 일을 행한 사람 있죠. 그죠? 근데 하나님은 오히려 반대로 꼭 기억하신다고요. 기억한다는 이 자체가 뭐냐? 그분이 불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좋은 구원이 우리에게 오기 위해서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으셨고 사람들이 행한 그 안식의 도로대로 행하였던 그 모든 일들을 잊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좋은 구원이 우리에게 있고 확신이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11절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간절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간절히 원해야 된다. 예, 간절해야 된다. 이 간절함을 또 어떻게 표현했냐면 밑에는 끝까지 붙든다 또는 게으르지 않는다, 오래 참는다, 본받는다 라는 표현들과 다 연결시켜가지고 간절해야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간절하다는 말은 막 열정을 품으라는 표현으로 느껴지는 것보다는 오히려 뭐냐면 부족함을 느끼는 상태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이걸 뭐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 또 많은 성경에서는 부르짖는다고 이야기했고요, 하나님을 찾는다고 이야기했고요, 기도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절함은 자신의 그 뜨거움을 표현하는 표현이라기보다는 자신이 얼마나 가난한 자인지를 고백하는 그 고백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좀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자신의 부족을 깨닫지 않는 사람은 간절하지 않죠. 그렇다고 이걸 네가 봐라, 네가 안 겸손하니까 안 간절하지, 이런 건 아닙니다. 예. 이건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특별히 우리가 간절해야 된다라고 한 이것은 너무 중요한 거죠. 앞에서 우리를 뭘로 표현했습니까? 성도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간절하는 이 상태는 어떤 한두 사람만의 간절함으로 이루어지는 안식과 성도를 섬기는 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 그러면 우리가 간절할 때 누군가는 좀 더 뜨거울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좀 더 많이 겸손해 보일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더 많이 자기 자신을 공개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같이 가야 된다라고 할 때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말하기 위하여 이런 일에 대하여 간절할 때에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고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을 이루고 게으르지 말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약속을 기업으로 본받는 자들을 받은 자들을 본받아야 된다. 어떻게 같이 간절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간절한 것은 한두 사람, 우리라고 할 때에 내가 아니라 말 그대로 우리입니다. 우리. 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라고 하면은 우리 속에 있는 내가 아니고요, 말 그대로 우리입니다. 항상 우리라고 하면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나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우리라고 할 때는 나라는 것이 설명을 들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 가정 이야기하면 우리 가정이지 우리 가정에 있는 내가 굳이 나라는 단어가 있을 이유가 없는 거죠.
자, 우리가 먹자 하는데 그래 나도 먹고 너도 먹고 이럴 필요 없는 거죠. 그냥 우리입니다. 우리가 간절해야 된다라고 하는 여기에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뭘 이야기했냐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라. 예, 먼저 달려가는 사람을 본받아서 막 달려오라 이 말이 아니라 성경에는 이런 말도 있죠. 단단한 식물을 앞에서 이야기했죠. 그죠? 단단한 식물을 먹는 자는 부드러운 식물을 먹는 사람들을, 또 부드러운 식물을 먹는 사람은 단단한 식물을 먹는, 서로 핍박하거나 이상하게 보지 말고 서로 배려할 것을 사도 바울은 많은 곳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저 안식에 들어가는 일에 있어서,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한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음을 확신한다면 우리 자신들이 간절해야 되는데 이 간절함은 동일해야 돼요. 동일. 그것은 앞선 자들은 조금 더 늦추고 늦춰진 자들은 달려오라 이 말이 아니라 앞서가는 자들이 늦춰지면 뒤에 오는 사람들이 더 빨리 안 와도 그냥 같이 갈 수 있습니다. 또 같이 갈 수 있도록 더 많은 섬김과 배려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지런함을 나타낼 때는 우리가 간절할 뿐만 아니라 끝까지, 즉 오래 참음으로, 이런 말을 끝까지라는 말, 소망이라는 말, 믿음이라는 말, 오래 참음이라는 말, 약속이라는 말이 다 똑같은 말들이죠. 구원에 속해 있는 것을, 이 더 좋은 이 구원에 속한 것 있는 것을 확신하기 위해서 우리는 함께 간절해야 되고 본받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그들은 바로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어떤 약속을 기업으로 받았을까요? 그게 바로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는다라는 약속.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게 우리에게 구원의 안식을 주셨다라는 그 약속. 내가 믿는 믿음의 근거는 바로 약속 때문입니다. 이 약속이라는 것이 나의 무엇이 되었냐면 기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11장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11장에서는 믿음이라고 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예. 11장 1절에 얘기했죠. 그래서 11장 전체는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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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사라는 계속적으로 믿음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 근데 이 기업은 바로 약속에서 나온 것인데 그 약속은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으시고 잊어버리지 않으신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진 기업들입니다. 다른 기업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바로 이 믿음 때문에 우리는 오래 참을 수 있고, 이 믿음 때문에 약속을 받은 것이고, 이 믿음이 우리의 기업이 되기 때문에 먼저 믿은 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약속을 우리도 본받고 살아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이들이 행했던 그 믿음은 그들이 믿었다라고 하는 그 열정, 끝까지 붙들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들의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그 믿음을 간직할 수 있도록 불의하지 않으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약속, 그것을 오래 참음으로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태도인 것 같습니다. 이 좋음, 이보다 좋을 수는 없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삶을 살 때는 첫 번째 하나님의 입장에서 봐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가 행해야 될 태도의 입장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은 우리의 태도를 결정하고 우리의 태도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무엇을 본받았는가, 내가 얼마나 약속을 가지고 있었는가, 내가 무엇을 기업으로 삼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이 모든 것을 얼마나 믿음으로 살아갔는가, 그리고 이 믿음으로 살기 위해 얼마나 오래 참았는가, 얼마나 간절했는가, 얼마나 끝까지 소망의 풍성에 이르도록 붙들고 있었는가 라고 하는 것에 결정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으시는 그분의 약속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태도가 결정될 수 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이것을 확신하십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았는데 삶의 애착이 많을 수 있겠죠. 이 좋은 세상에 더 누리고 살아야겠죠. 근데 더 누리고 사는 이것도 분명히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했냐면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성도를 섬기는 것과 성도를 섬기고 있는 것이라고 해요. 성도는 섬긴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섬기고 있어야 됩니다.
사랑은 한 번쯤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한 번쯤은. 한 번 하는 그거는 끝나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그렇잖아요. 아픔이라고 하는 것과 고통이라는 것이 너무너무 싫은데 고통이 고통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내일도 아플 것이라는 것이 확신되기 때문에, 내일도 아플 거기 때문에 또 아픈 거죠. 오늘 너무 제가 여기가 너무 아파요. 그런데 오늘 12시에 축구 11시 하죠. 11시, 10시 59분 되면 끝날 거예요. 그러면 저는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런데 11시 돼도 아프고 12시도 아프고 내일도 아플 게 뻔해요. 그러면 그게 고통이에요. 그게. 성도를 섬긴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조차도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섬기고 있는 진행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섬기는 일에 누군가가 동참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다라고 하는 이 좋음의 구원이 누군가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는 것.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 구원에 속한 너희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라고 하는 이 구원에 속한 이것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있었다, 그리고 있다, 그리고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는 삼중 구원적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적 고백, 현재적 고백, 미래적 고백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성도를 섬겼습니다. 성도를 섬기고 있습니다. 성도를 섬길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확신합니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확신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은 현재의 하나님이시고 이 과거의 하나님은 현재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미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불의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한 번 불의하지 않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불의하지 않으셨고 불의하지 않으시고 불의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거죠. 우리의 확신은 구원에 속한 것이 있었다, 그리고 있다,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 아름다운 구원의 행위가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 시간적 개념으로 설명되어지고 과거, 현재, 미래로 딱 잘라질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이해를 구하자 보면 그렇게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속한, 즉 우리에게 있는 이보다 더 좋은 이 구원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다는 사실을 믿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간절해야 되고 무엇인가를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본받는다는 것은 약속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4장 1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다. 예.
우리에게 진짜 좋은 약속은 바로 저 안식에 들어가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13절부터 6장 13절부터 계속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약속이 있고, 그 다음에 15절에 오래 참아서 받은 약속이 있고, 6장 17절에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않는다. 계속 약속을 이야기하죠. 궁극적으로 이 약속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 일인데 바로 기업을 이야기하는데, 바로 그 기업과 안식을 가져오신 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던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신실한 언약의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불의하지 않으셨기에 우리는 이 약속을 끝까지 붙드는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